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우리가 전북대학교 가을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파이팅! 여기는 엄청 가을이 느낄 수 있고 엄청 예쁘지 않아요? 예. 예. <laughs> 아, 부끄러워.
예.
오케이, 오케이. 소감 해주세요.
이 낙엽들이 너무 더러워.
네. 더러워. 소감 해주세요.
<laughs> 재밌다.
재밌어요.
시작!
그러면 ASMR.
시작. 이거 가을
가을 소리예요, 여러분.
맞아, 가을 소리예요.
여기 가을 소리예요.
가을 소리. 예. 갑시다.
갑시다.
오.
따라와.
<laughs> 어. <laughs> 원숭이 같다, 지금.
네, 여기는 경영학과 건물 옆에인데요. 이렇게 단풍도 아직 떨어지지 않는데 저기는 다 떨어지고 겨울이 됐어요. 근데 여기는 아직 겨울입니다. 네, 겨울이랑 가을 같이 느낄 수 있습니다. 예.
캄보이.
짠!
에.
전북대학교는 이렇게 단풍도 예쁜데 이렇게 다른 이거 뭐예요?
이거 뭐라고 할지 몰라요.
이거도 많이 있고 <gasps> 이쁘다. 사진가 이문현 씨. 사진가 이문현 씨.
안녕하세요.
지금 기분이 소감 말씀 주세요.
지금 기분이 좋습니다.
네.
도깨비 드라마 중에서 이런 장면이 있어요. 바로 낙엽이 내리면서 잡으면 소원을 이루어질 수 있다고 했어요.
그래서 우리 전북대학교 가을에서는 이렇게 도깨비 드라마 같은 장면 놀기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공유 같은 사람들 한 명도 없어요.
남자가
슬프죠, 여러분?
슬퍼요.
도서관입니다.
우리 오늘은 전북대학교 안에서 여기저기 구경했어요.
이 영상 어땠어요? 우리 전북대학교 안에만 있어도 많은 가을을 느낄 수 있어요.
그리고 유학생들이 친구들이랑 산책 나가면 더 재밌는 유학생 생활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우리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 사랑해요. 와.
예.